안전, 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여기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서울 톨게이트 휴게소고요. 잠깐 화장실 들렸습니다. 오산 궐동 가는 길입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일 분, 여기는 오산 궐동입니다. 와, 오늘 쇼를 했네, 쇼를. 오다가 그냥 휴게소도 들리고 담배 피길래 창문 열었더니 다, 창문 연다 뭐라 해가지고 어, 콜센터랑 통화해가지고 콜 뺀다고, 안전사고 우려 때문에 콜 뺀다고 했는데요. 다행히 이제 술이 좀 덜 취한 젊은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그냥 가자래서 그냥 왔습니다. 근데 말을 너무 막 하시는 분이 뒤에 계셔가지고 어, 그렇게 한번, 한번 이제 일을 치르니까 뒤에서 조용하네요. <laughs> 아, 코로나 때문에 참 큰일입니다. 제가 돈을 안 벌면 저희 가족이 힘들어지니까. 여기는 건리사 근처고요. 여기 뒤에 먹자에서 대기하다가 없으면 법원 쪽, 법원 쪽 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산 궐동에 썰렁하네요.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요. 사당 가는 게 더 잡았습니다. 예, 뭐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이 시국에 가야죠. 예, 궐동 서울 불고기에서 서울 불고기랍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 분. 여기는 사당역하고 이수역 중간에 주택가입니다. 네, 저는 여기 대로로 나가서 어, 주차장 주변에서 커피 한 잔 좀 마시겠습니다. 어, 너무 졸립네요. 커피를 오늘 한 잔도 못 마시고 나왔습니다. 아, 어제 월요일에는 진짜 콜이 없었는데 그래도 화요일이니까 조금 나았습니다. 조금. 코로나. 아, 아, 예. 아홉 시 넘어서 사당에 도착했는데 오늘은 여기서 몇 시간이나 또 대기를 할까요? 빨리 잡고 나가야죠. 열두 시 되기 전에 한 콜 더 타야죠. 그렇다고 막 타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정단가를 타야죠. 예, 업단가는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
코로나 시즌의 현실이죠. 뭐 실내, 실내 운동은 다 거의 다 금지됐는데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운동. 아직까지는 이 단계인지 몰라도 가게 손님들이 좀 있네요. 와, 이거 삼 단계 되면은 엄청 엄청 힘들어지겠죠. 예, 아까 고객분 내려드린 데서 남성역 근처죠. 광주 상일리 가는 거 떴는데요. 산이리. 예, 제가 좋아하는 착지입니다. 산이리. 예. 곤지암 가는 길에 있는 데고요. 초월읍. 예. 거기 콜 지금 가면은 콜 반드시 나올 겁니다. 네, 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 여기는 초월읍 산, 산일입니다. 산일이. 어, 초월역하고 곤지암역 중간에 있고요. 아, 말이 진짜 많으시네요, 오늘. 저는 이제 산일이 초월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곤지암으로 가도 되고요. 아니면 곤지암 삼리, 삼리 쪽으로 가도 되고, 어플 한번 켜보고, 네, 이제 올라가는 거 잡아야죠. 네, 여기는 빙그레 입구입니다. 빙그레 입구. 육교 밑이고요. 어, 여기서 삼백 번 버스가 곤지암역까지 가는데, 곤지암 쪽에서 콜이 뜨면은 버스 타고 가도 되고, 아니면 하천의 길을 따라서 라이딩 해도 되고요. 지금 콜이 한두 개씩 뜨고 있습니다. 예, 카카오 콜은 오늘 좀 빼야겠습니다. 예, 워낙 요즘에 카카오 콜 단가가 안 좋아가지고 추천가는 웬만하면 다 만 구천 원이에요. 와, 이게 뭐 만 구천 원, 이만 원도 아니고 만 구천 원. 저 만 구천 원 추천가가 거의 <laughs> 통일됐습니다. 통일. 탈 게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로지로, 로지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예, 하남 삼만 원짜리 어, 버리니까 콜이 없네요. 저는 여기 예, 산일이 고깃집 많은데, 예, 모다아울렛 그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도록. 와, 또 곤지암 삼리에서 어, 분당 운중동 가는 게 삼만 원짜리가 떴는데요. 손이 안 가가지고 금방 사라지네요. 아, 삼만 원. 아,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삼만 원 이상 착지 좋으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콜이 안 뜨네요. 열한 시, 현재 시간 열한 시 넘었고요. 아, 아까 예, 미사, 미사하고 그 운중동, 예, 운중동 가는 거 안 잡은 게 너무 후회되네요. 역시 열한 시 넘어서는 여기가 뭐 콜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제가 왜 그걸 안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내가 미쳤지.
오늘
운중동하고 미사를 안 잡고 코로나 시즌에 이게, 아, 벌써 한 시간 지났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은 초월역이고요. 네, 저쪽으로 가면은 곤지암역입니다. 저 콜이 또 잠실 가는 게 삼만 원짜리가 떴는데, 아, 왜 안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네. 상우 이 차, 광명 칠 동 상우 이 차 아파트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지금 문래동 가는 거 만 팔천 원이 계속 자배를 주는데요. 저는 여기 철산동 쪽으로 해가지고 가산 디지털 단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삼 분. 여기는 영등포 문래동입니다. 문래 베어스타운 아파트. 예. 아, 저는 여기 홈플러스? 네, 홈플러스 쪽하고 영등, 없으면 영등포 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삼백 콜이나 있으니까 복귀콜, 복귀콜 잡아야죠. 네. 서울은 또 이제 존버의 시간이, 존버하는 시간이 다가오네요. 아, 예, 오늘도 어제처럼 목표 달성이 힘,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많이 타봐야 두 콜, 재수되면 세 콜? 복귀콜, 콜 자체가 이제 안 뜨네요, 거의. 문래역이 가까우니까 문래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십 분입니다. 예. 여기까지 왔네요. 예, 문래역에도 콜이 없네요. 영등포 씨지브이? 예. 영등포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은
일 톤 트럭만 세 대, 일 톤 트럭만 세 대, 세 대 운행했고요. 그 중에 스틱이 두 대, 스틱이 두 대였습니다. <laughs> 아, 처, 처음에 오산 가는 그 스틱 차량이 제일 빡셌고, 그 다음부터는 오토 차량이 너무 편했고, 그 다음 또 스틱은 또 괜찮았고, 이제 일 톤인데 오토, 오토도 있었고요. 아, 진짜 힘들게, 힘듭니다, 힘들어. 영등포도 콜이 없네요. 아, 존버. 아, 스무 개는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정도 찍었네요. 아, 버스 타기는 진짜 싫습니다. 버스나 엠버스 타기는 진짜 싫어요. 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중간에 콜 잡고 내리기도 그렇고, 그나저나 영등포에 콜이 하나도 안 뜨네요. 아, 대박. 문래역에서 먹골역 가는 거 잡았습니다. 와, 별내동 바로 옆이죠?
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일 분. 여기는 먹골역 뒤에 그 중랑구 묵동이죠, 묵동 주택가고요. 방금 주차시켜, 주차시켜드렸고, 아, 이제 세 시 전에 집 근처 왔네요. 저는 여기서 라이딩해서 들어가도 되고요. 어플을 켜봤는데 콜이 없습니다. 네. 어, 이제 들어가서 오늘은 좀 일찍 자고 낮에 좀 일찍 출근을 해야죠. 아, 낮콜을 좀 더 타야 되는데 요즘에 게을러가지고 계속 저녁마다 술을 마시니까 <laughs> 아, 지금도 이제 퇴근하는데 술이 생각이 간절하네요. 아, 우울합니다.
네.
투잡하시는 분들은 뭐 요즘 같은 시기에는 뭐 잠깐 쉬어도 크게 문제는 안 생기잖아요. 근데 저희 그러니까 전업 대리기사 같은 투잡 기사님이나 저희 같은 전업 대리기사는 출근을 해야 됩니다. 예, 출근해서 목표를 못 이루더라도 어, 일을 해야죠. 예. 그래야 먹고 사니까요. 아니면 처자식이 거지꼴이 되거든요. 거지꼴. 예. 그래서 저도 소원이 투잡 기사입니다. 투잡 기사. 투잡. 뭘 하든지 투잡. 쓰리잡이면 더 좋고요. 쓰리잡이면 돈도 더 많이 벌겠죠. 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 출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요. 아, 내일은 좀 수요일이니까 콜이 좀 일찍 끊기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풀콜 타시고요. 안전 풀콜 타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카카오콜을 하, 하나도 못 탔는데요. 포천 송우리 가는 게 여기서 사만 천 원이 확정가가 뜨네요. <laughs> 아, 갔다가 숙소 타고 나오면 되는데. 아유, 아깝다. 소주가 땡길 때 내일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